자, 오늘은 팔굽혀펴기 떡상 훈련 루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즐겨하는 루틴이고요. 첫 번째는 behind overhead press입니다. 자, 허리를 편 상태에서 시선을 정면 바라보고 팔꿈치는 귀 옆까지 내려서 호흡 마시고 후. 하나. 무게를 너무 많이 들었네요. 자, 두 번째는 one arm shoulder press입니다. 밸런스 트레이닝이 좋고요. 팔꿈치는 귀 옆, 그리고 팔꿈치를 너무 많이 피지 않는 것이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허리 펴고 가슴 펴고 턱 당기고 좋습니다. 개수는 십이 회에서 십오 회 정도 추천드리고 싶어요. 팔꿈치 뒤쪽으로 뺀 상태에서 턱 당기고 멀리 바라보고 약간 발목을 써서 힘들 때는 반동을 쓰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힘들어 보이죠? 자, 세 번째는 side lateral raise입니다. 측면 삼각근 운동이고 팔꿈치 살짝 구부려서 손목 주전자에 물 따르듯이 턱 당기고 최대한 허리 반동을 안 쓰는 게 좋은데 저는 무게가 많이 올라가서 지금 허리 반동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턱 당겨놓고 푹 숨 쉬어주고 좋습니다. 자, 다음은 덤벨 컬입니다. 사실 덤벨 컬은 푸시업보다도 악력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데 팔이 좀 얇아진 것 같아서 진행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여기서 포인트는 내려갈 때 절대 반동 없이, 그렇죠. 천천히 올려주고 내려올 때 버텨주고 후, down, up. 한 팔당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추천을 드립니다. 마지막 세트여갖고 무게가 좀 무거워갖고 개수가 좀 떨어지네요. 최대한 반동 없이 허리 펴고 고개 들고. 지쳤습니다. 오케이, 나이스. 자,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? 자, 삼두를 기반을 한 딥스입니다. 초보자들의 경우에는 밴드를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팔꿈치 붙이고 최대한 시선 멀리 바라본 상태에 팔꿈치를 붙이면 삼두 기반이 되고 팔꿈치를 좀 벌려서 겨드랑이 옆쪽을 쓰게 되면 가슴 기반 딥스가 되는데 오늘은 삼두 기반으로 한 딥스고 팔꿈치를 너무 쭉 펴지 마시고 구십 도 각도로 만들어서 시선 사십오 도 아래, 그렇죠.